네, 이제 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티몬 위메프 회생 절차에 대한 이야기 좀 여쭤보고 싶은데, 회생에 들어갔단 말이죠. 지금 티몬하고 위메프가.
네네.
근데 이 절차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준비가 됐었나 하는 생각이 일단 처음에 들고요.
아, 예.
저희가 이제 문제가 미정산 사태가 7월 22일 터졌을 때 내부적으로 논의했잖아요.
음,
이거를 뭐 회생 절차라든지 뭐 어떤 파산 절차는 아니고 회생 절차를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미정산 사태를 그냥 빵 터트린다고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뭐 빠르게 사실은 티몬 위메프 측에 뭐 연락을 했었던 기억도 있는데, 사실 회생 절차 외에는 이 정도 다수가 되는 어떤 피해자가 발생되는 그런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법적인 제도적인 그 절차가 없어요.
예. 음,
그래서 회생 절차가 들어간 건 당연한데 준비가 안 되고 약간 그 생각보다 미정산 사태가 너무 커지니까 이제 갑작스럽게 준비해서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바로 뭐 회생 신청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절차를 바로 진행한 게 아니라 ARS라고 채권자들하고 자율적으로 한번 협상을 해보겠다라는 신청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법원은 이걸 받아들였는데 사실 수많은 피해자들, 그러니까 소비자 피해자인 경우에는 누가 과연 대표성을 가질 거며, 근데 이제 셀러들도 마찬가지로, 셀러들도 상당히 많은 텐데 셀러들도 과연 이제 어떻게 할 거며, 이게 지금 사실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 ARS 절차로 가면, 뭐, 그러니까 채권자 자율 조정을 한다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굳이 이제 가능하자 하면 소비자는 빠지고 소비자 중에 카드사는 내가 어떻게든 다 책임지겠다 해서 카드사가 다 책임진다고 가정했을 때 카드사랑 PG사가 다 책임지겠다 해서 소비자 문제는 카드사, PG사가 이제 하고, 그다음에 셀러는 뭐 좀 숫자가 적으니까 셀러들은 어떻게 대표들을 만들어 가지고 자율구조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자율구조조정은 한 명이라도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반대하고 나는 그냥 강제집행하겠다라고 하면 강제집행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강제 집행이 지금은 되나요?
지금은 안 되죠.
안 되죠.
지금은 보전처분, 예, 포괄적 금지명령이 되어 있습니다.
보전 처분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강제 집행은 못 하고, 그러면은 그 이 자율 조정과 워크아웃 비슷한 건가요?
예. 워크아웃도 약간 중간형인데, 워크아웃도 뭐 75%의 채권자 동의를 얻으면 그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에 따라서 이제 할 수 있는데, 워크아웃은 대부분의 경우는 금융 그 회사들이 다수의 채권을, 대부분의 채권을 갖고 있는 경우에도 금융사들만 합의하면 75%를 넘는 경우, 그러면 이제 그 기촉법에 의해서 진행될 수 있는데, 이거는 금융사들이 아니고 일반 채권자들로부터 75%의 채권 동의를 받는다?
음, 네. 음, 하는 거죠. 음, 네. 음,
이게 안 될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정 안 되면 그냥 회생 절차를 계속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 그 전에 지금 너무 문제가 크니까 일단 자율적으로 한번 해보자.
음.
일단
근데 자율적으로 한다는 게 그러면은 지금 그 결국에는 뭐 그 티몬이 뭐 위시 등을 인수하면서 돈이 빠져나간 거는 그 할 수 없는데 그럼 앞으로 벌어서 갚겠다는 건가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있는 거는 투자 받아서 갚겠다.
네. 아, 투자 매각을 하거나 투자를 하거나
아직 가치가 있으니까 구영배 대표의 지분을 다 내놓겠다.
음,
뭐 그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회생에서 M&A처럼 인수자를 찾아서 인수대금에서 일단 소비자와 셀러 등의 급한 돈을 변제하는 형식으로 합의를 하자.
예. 인수자를 찾아서 음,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아마 일반인 분들은 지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부채가 1,000억인데 인수대금이 1,000억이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뭐 500억에 뭐 예를 들어 시장에서 투자를 받는다 하면은 반은 손해 봐라.
그렇죠. 지금 티몬 안에는 돈이 없다.
음, 음.
이제 돈이 없는 거죠.
네.
뭐 다 팔고 뭐 자산을 다 팔아도 이제 돈이 없으니까 그럼 결국에는 외부에서 이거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현실을 인식하고 그냥 이거라도 받는 게 최선입니다.
음. 네. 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회생 안에서 일부 채무 조정은 불가피하다.
예.
음.
그래서 사실 ARS나 지금 회생, ARS가 안 되고 회생 가더라도 이거 우리 뭐 아시겠지만 회생 M&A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계속 적자를 보는데.
네. 그러면은 이제 그 회생 절차를 가더라도 결국에는 외부 자금 유치를 통해서 일부 그 채무를 면제시키고 나머지는 변제하는 이런 절차로 갈 텐데 이것도 가능성이 높은지 저는 좀 우려가 되는데.
그러니까 뭐 지금 이 상황이 되면 과연 이제 그 저번에 얘기했지만 쿠팡이나 뭐 아마존이나 알리테무 이런 공룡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이 티몬 위메프를 사는 게 과연 채무를 의미가 있나.
네. 음, 음, 의미가 있나? 네.
그래서 이번에 그 테무인가 알리에서 우리 인수계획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 지금 가입자들이 티몬 위메프 가입자들이다.
음,
그러니까 티몬 위메프는 지금 한 4월부터 지금까지는 엄청난 할인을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여기 모이지가 않았었어요.
음.
그래서 근데 해볼 수는 있겠죠.
그, 그리고 또 궁금한 게, 구영배 대표가 결국에 돈을 가지고 가서 그 위시를 사는데 썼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그 돈은, 그것도 다시 뭔가 돌려내서 이 피해 회복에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티몬이나 위메프를 매각하는 거 말고도.
그 위시 <coughs> 죄송합니다. 그 대금은 일단 티몬 위메프는 대여금 처리로 되는 거고 갚았다는 거거든요.
네. 아, 갚았다고요? 음.
400억 갚았대요. 근데 지금 이거는 회계장부를 정확하게 보지 않으니까 모르는데 갚았다는 거고, 만약에 갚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 큐텐이라는 다른 법인과의 관계거든요.
봐야지 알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또 다른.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그 회생에서 부인권 대상이 되느냐.
음,
근데 이제 부인한다고 하더라도 큐텐은 돈이 있냐? 돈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재밌는 거는 지금 티몬 대주주가 구영배 대표가 41% 정도 갖고 있는데,
네. 아, 대주주가 아니네요.
예? 아니 대주주예요. 41%.
대주주인데, 예,
나머지 25%, 25% 정도를 그 티몬 처음 만든 신영선,
네. 이 가지고 있어요.
아니 거기서 신현성으로부터 티몬을 산 KKR 펀드, 또 신영선도 여전히 있을 것 같은데 그 펀드가 가지고 있는 몬스터 홀딩스라고 거기 또 있고, 거기서 지분 스왑으로 돈을 안 주고 이제 티몬을 인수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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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구영배 대표가. 그 다음에 또 저쪽에 이제 원더홀딩스라고 있는데, 저는 이제 허민 회장으로부터 위메프를 그냥 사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거기도 마찬가지로 지분 스왑 방식으로 인수를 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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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대주주는 그 원더홀딩스랑 몬스터홀딩스랑 구영배 회장 이렇게 있습니다.
음,
사실 그 주주들이 추가로 또 돈을 넣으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허민 회장님이랑 뭐 이렇게
구영배 대표의 지분을 그들이 사간다.
사면서 뭐,
돈을 더 넣겠다. 우리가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네요, 그건.
제가 만약에 뭐 허민 회장님한테 뭐 안 넣죠.
이미 망가졌는데 회사
이미 왜 그냥 쿠팡 주식을 더 사지. 뭐 여기
오히려 손해배상을 청구할 상황이겠네요.
주주로서 이미 일단 위메프가 망가져 가니까 이제 지분 스왑 방식으로 새롭게 한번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그렇게 볼륨을 높여봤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뭐 하여튼 지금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셀러가 있고, 지금 여기서 안 나오는 셀러들 중에도 이제 국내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셀러들이 있고, 그 티몬월드라고 역직구, 그때 뭐 저번에 얘기했는데 그 티몬월드에 가입해서 이제 역직구를 해서 한 분들도 지금 문제가 크고 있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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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피해자들의 대처 방안은 또 다음번 영상에서 예, 좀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